반갑습니다. 이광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그동안 상반기, 하반기 성경 공부반을 운영해 왔었는데요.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이 대면으로 함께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하는 일이 어려워졌죠. 그래서 이제 이번 하반기부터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는 온라인 성경반을 한정수 목사님과 제가 각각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신성북강좌, 제가 맡은 과목은 창세기의 사람들이라는 주제입니다. 창세기에 나타나는 인간, 그 원형을 찾아보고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캐릭터를 분석하면서 우리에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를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아담입니다. 창세기 최초에 등장하는 인간 아담. 이 아담의 뜻은 사람이라는 뜻이 있고 또 붉다라고 하는 뜻도 있고 그리고 인류를 뜻하는 보통 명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인간, 그 사람이라고 하는 그 보통 명사가 된다는 것이죠. 누구 개인, 홍길동 같은 그런 개인의 이름이 아니라 처음 만드신 인물이 아담이다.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붉다. 그리고 인간이라고 하는 그 전체적인 뜻을 담고 있는 단어가 바로 아담이 되겠습니다. 특징적으로는 육체를 만든 흙이 재료이듯이 불완전성과 약하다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고, 반대로 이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생기라고 하는, 생기가 들어가서 사람이 됐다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불완전한 흙과 또 완전한 하나님의 신성이 합체된 그런 존재가 인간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처음에 나오는 인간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모습에서 잘 드러나 있지요. 흙을 빚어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최초의 인간 아담이 탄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아담은 이제 혼자 머무는 것이 좋지 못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그것이 아쉬웠던 거예요. 그래서 돕는 배필을 지으시겠다고 아담을, 여자 하와를, 아담을 잠들게 하셔서 그 갈비뼈에서 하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와가 처음 등장해서 아담 옆에 서는 순간 아담은 하와를 보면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고백이 나타나는, 나타내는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과 연합한 인간은 주변에 있는 피조물들과도 사랑하고 연합하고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간, 그리고 그 하나님과 동행했을 때에 그 인간과 관련되어 있는 그 주변에 있는 것들과도 인간은 원만한 관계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죄 지은 아담은 어떻게 했을까요? 죄 지은 아담. 하와가 먼저 선악과를 따먹었죠. 그리고 아담에게 주어 선악과를 먹게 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자신들이 벌거벗은 것을 깨닫고 나뭇잎으로 수치스러운 부분을 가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지요. 하나님이 아담을 찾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랬을 때 저희가 벗었기 때문에 부끄러워서 숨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대답을 하는데요. 하나님이 또 재차 물으시죠. 야, 너희가 벗었다고 하는 것을 누가 가르쳐줬냐? 선악과를 혹시 먹었냐? 그랬더니 그때 이제 아담이 하는 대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어주셔서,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죄를 짓도록 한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 조금 전까지, 조금 전에 아담은 하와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불렀는데 죄를 짓고 난 다음에는 원망, 다분한 원망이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안 먹으려고 했는데요. 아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이 여자, 안 만드셨으면 제가 죄를 지을 일도 없었는데, 선악과를 따먹을 그런 실수를 하지도 않았을 텐데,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선악과를, 그 여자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었다고 아담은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범죄 이후 하나님은 인간, 인간, 죄 지은 인간은 하나님과 분리가 되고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내쫓으시죠. 그리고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은 결국은 이웃과도 가장 사랑하고 가장 곁에 있었던 그 사, 사람과도 분리가 되는, 원망하고 탓을 하고 비난을 하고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면은 쉽게 끝날 일을 누구 때문에 그래요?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누구 때문에 내가 자, 잘못했어요? 실수했어요? 이러고서 말꼬리가 늘어나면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일들이 생깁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교훈은 하나님과 분리되면 결국은 피조물과도 분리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가 됩니다. 결국 여러분, 죄는 뭐냐면 신성의 부재예요. 하나님의 성품이 없는 것, 그것이 죄예요. 마치 어둠이 뭐냐라고 했을 때 빛이 없는 것이 어둠이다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둠을 어떻게 표현하겠어요? 빛이 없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 어둠이에요. 그런데 빛만 있으면 어둠이 사라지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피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등을 지고 하나님 앞에서 숨으려고 하는 것이 결국은 죄 지은 인간의 본성이에요. 하나님과 분리되는 마음이죠. 그리고 그것이 회복되는 것은 우리 속에 거룩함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생기는 것, 이것이 바로 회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떨어지는 것이 죄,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는 것이 회복이고 그것이 구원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목마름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인류 최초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만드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피조물이었습니다. 모자랄 것이 없는 에덴 동산이었지만 그들은 뱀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참 아쉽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으면, 따먹지 않았으면 우리도 에덴 동산에서 계속 살 수 있었을 텐데, 낙원에서 살 수 있었을 텐데, 힘들게 땅을 파고 땀 흘리고 노력하지 않아도 좀 쉽게 살 수 있었는데 하면서 아쉬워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창세기의 교훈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 속에 죄 지을, 죄의 유혹 앞에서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 우리 안에 하나님의 신성이 모자란다, 모자랄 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등지고 죄를 선택하게 되고 그 결과 하나님과 분리되는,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삶의 자리에 놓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이 죄를 떠나 마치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하란 땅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듯이 우리가 죄 지은 땅에서 떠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을 품고 하나님을 향한 갈증을 안고 그리고 주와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결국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을 내어 쫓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담과 하와는 우리에게 얼마나 인간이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달나라에도 가고 이제는 우주 여행을 하는 시대가 되었다고 합니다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 앞에서 아무리 과학적으로 혹은 이성적으로 발달한 문명 속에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죄 앞에서 무기력하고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연약하다. 그래서 주님의 힘을 힘입지 않고는, 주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의지하지 않고는 내 속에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부재 그리고 유혹을 따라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죄의 길에 살게 될 것이고, 반대로 우리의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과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으로 산다면 우리는 회복이 되고 구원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오늘 인간 최초의 인류 아담과 하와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오늘도 이 교훈을 기억하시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강해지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어지는 죄의 유혹들을 넉넉히 이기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신성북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내용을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강좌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창세기에 있는 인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돌아볼 때마다 그 속에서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영적인 도전을 통해 더 거룩한 백성, 회복하는 백성, 그리고 성도다운 성도의 삶을 이어가시는 신성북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